경전이 있네요. 어, medium들은 rating이 그닥 높은 사람이 스코다 한 대뿐이고. <laughs> 자주포가 욕먹는 이유가 자주, 자주 욕먹기 때문에 <laughs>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. 짜짜짜라짜짜짜 티 삼십 스코다 티 삼십 spot 안 됐다. 어, 그릴레? 와, 이게 안 맞네. 개꿀. 아직도 spot이 안 됐어. 이분 리신이네. 이분 스코다 이거. 언덕 쪽에는 아군 스코다랑 이칠오 바펜사오가 보고 있고, 상대방은 떼오사랑 이오공. 자, heavy line에 마우스 이오오 두 대. 저 친구들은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지? 티 삼십 다시 spot. 사구 도망간다. 그렇지, 그렇지. 요, 빠져주시고. 장전 걸고. 어, 언덕을 밀 것 같은데, 아군이. 티 삼십이 수비하러 가겠죠? 근데 아직까지 마우스랑 이오가 spot이 안 됐어. 그릴레 도탄은 안 될걸요, 아마? 근데 뭐 야이백톡, 야이백탄도 가끔 도탄이 뜨긴 하는데, 마우스, 그 뭐야, 바샷이. 진짜 이거 말도 안 되는 각도에서 탄이 날라와서 튕기는 거라서 기적의 도탄이에요, 거의 다. 상대방 마우스랑 이오가 안 보여, 아직. 요! 일삼구공 있나 본데? 어디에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삼구공 있나봐요. 마우스 왔고, 이오오 왔고. 자, spot 빠지길 기다리고. 언덕 뚫었다.
아닌가? 못 뚫었나? 오공을, 오공을 넘어갔는데? 자, 사군 중앙 달리고 언덕 먹은 것 같네요. 자, 계곡 쪽이 뚫렸고 시가지 라인은 아직까지 잘 버티고 있는 상황. 저는 중앙으로 넘어오는 친구들을 쏴주려고 했는데 애매하대. 안 뚫릴 텐데 이거. 아니야, 이건 안 뚫려. 마우스 넘어왔네. 오공오일이 지금 수비를 왔을 텐데. 스포다가 있고. 오공오일한테 스팟된 건가? 일삼구공인가? 일삼구공. 조준하시고 한 발, 두 발. 아, 사고는 죽었지만은 어쨌든 간에 저쪽은 밀어냈네요. 장전 십칠 초. 헐? 이거 잡으러 가줘야겠다. 아, 안 뚫린다. 그렇지. 아, 도탄이야. 한 클립 남았다, 한 클립. 야, 안 돼! 박지마! 아!
주포가 나갔는데. 그렇지, 딱 좋다, 딱 좋다, 딱 좋다, 딱 좋다. 오공오이라. 딱 좋아, 아주 좋아, 아주 좋아. 딱 기다려, 딱 기다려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이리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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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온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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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, 좋습니다. 아, 좋아요, 좋아. 아, 충각 좋아요. 아, 이리와, 이리와, 이리와. 아, 주포가 나가서, 씨. 나 궤도 수리 안 하고 뭘 수리한 거지? 아, 궤도란다. 주포 수리 안 하고 궤도를 수리했네? 아, 한 발 남았다. 아, 미션 성공! 미션 성공! 나를 따르라. 신에게는 한 발이 남았습니다. 좋았어. 탑건! 아, 탑건! batchat 이십오 톤입니다. 아, 마우스가 몇 톤이냐고요? 마우스가 몇 톤이 좀 이따 보고. 일 급에 사천오백 딜에 탑건. 좋아, 좋아. 충각으로 충각 미션 또 깼죠. <laughs>